안녕하세요. 오늘도 반가운 오진의 아우. 아무튼 오늘은 그 라이벌 해보겠습니다. KWJWTV 구독해주시고요. 좋아요도 한 번씩 꾹꾹 눌러주세요. 이거 너무 로딩이 안 되네요. 잠깐만 제대로 들어갈게요. 그럼 얍! 후! 오늘도 정말 긴 시간이 있었어. 그러면은 결투로 가보지 않고 노스니 앞으로 얍! 후! 노스님! 어디 뒤에 있는 무기 중에 내가 없는 무기가 없구나. 일단 여기 구급상자 제가 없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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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습니다. 이것도 없고요. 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있는 무기들은 이렇게 일단 결투를 시작해 보시죠. 아, 여기 말고 여기 바로 이 밑에 있는 플레이를 눌러서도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2대2 하고 싶으면 2대2 누르고 3대3은 3대3, 4대3은 4대4, 5대5는 5대5. 소니는 그 랭크전이거든요. 랭크전 3밖에 없어요. 제가 제일 되고 싶은 거는 그 소멸님이 네메시스 정도 가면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고 바로 1대1을 들어가 버립니다. 이걸 기다렸다 동안 스킵! 예, 순간이동 하죠. 순간이동. 일단 먼저 이렇게 도착을 해야 되는데, 5, 4, 3, 2, 1. 불안정하죠? 105렙입니다. 저 같으면 바로 교차로를 선택하고요. 105레벨 딱 봐도 그 약간 현질로처럼 생기고, 컴퓨터면은 대부분 오토가 아니니까 저격 들고요. 또 우지 들고요. 아니, 우지 말고 flare gun 들고, 아, 그냥 단검 들고, 낫 들고, 배낭.
후. 초보자분들은 그 계속 트램폴린에 계시던데. 아니 잠깐만. 오케이, 순간이동. 아니 순간이동이라. 아니 잠깐만. <coughs> 잠깐만 이거 플레이 오늘 자. 여기서 단검 들고 배낭. 딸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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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깍. 오! 어떻게 맞췄죠? 오케이. 오케이. 멈추셨고요. 오케이. <coughs> 제가 은근 라이벌을 안 해가지고 약간 질 것 같은 느낌이 들었는데 유튜브를 시작하고 나서 잘 할 수 있는 그런 자신감이 생겼다랄까? 아니 얼강 쇼티는 아니 얼강 쇼티는 어때요, 제 매드 무비? 막 웅크리고 그냥 잘 못하는 척 바로 이렇게 단검, 빠른 단검으로 해서 참교육. C4 쓸 줄 아네, 저 친구. 저리 갔네. 칼찌전? 그 칼찌전은 없는 일로. <coughs> 상대가 105렙인데도 이렇게 나 이기는 걸 보아서라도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이씨. 상대가 단검을 든다는 거는 뒤로 따라오고 있다는 증거이죠. 이렇게 칼찌전. 제 칼찌전을 은근 잘하거든요. 그 어떠한 친구가 있어가지고 일단 내려가고 가는 척 이쪽 치고. 아, 매드 무비 찍을 수 있었는데. 아니, 잠깐만! 이거는 teabagging! 내 멋있는 댄스로 너도 teabagging 해준다. 네가 정한 일이다. 오, C4?
아니! <coughs> 이번 판에서 제가 이기면은 구독 부탁드립니다. <coughs> 예예. 이건 C4는 이제부터 이동할 때 쓰는 걸로 해야 되겠어. 제 참교육 보여줬습니다. 자, 이제 오늘 2016년 1월 2일이니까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친추하고 싶으면 보시다시피 이 닉네임으로 친추하시면 됩니다. 자, 같이 하고 싶은 분은 물론 없겠지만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요. 이 사람 누구세요? 오, 우리 같이 해주셨던 분. 아무튼 오늘도 활기찬 하루 가득하시고요. 활기차고 즐거운 새해 맞이하시고요. 모두 다 한 살 더 먹었으니 더 정직하고 재미있는 생활 하시면 좋겠습니다. 모두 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화이팅팅!